사마.
사막 시작했습니다.
그럼 바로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둘이 아사.
첫 팀.
우리 화이팅 한번 할래?
응, 응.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작고 여린 시작해보겠습니다.
소냐? 보다는 진짜 되게 많이 나아졌어요.
아니.
사랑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아요.
네, 뿌듯했습니다. 작고 여린 소녀야, 반짝이게 <laughs> 도와주시. 아니, 다시, 다시. 할게요. 작고 여린 소녀야, 반짝이게 도와주시여.
찬란하고 어디선가 보기 드무는 그런 아이거든.
그대는 물방울처럼 아름다워. 마치 내 어린 시절인 것 같아.
빛나는 그런 애, 그런 소녀가 우리란 건 말야.
우리 맞을 수 있어. 인생 아무나 주저하는 거 아니라고 바꿔도 될까? 과연 두려워.
요정이야, 소녀야, 모두가 반짝이고 찬란하게 비켜주겠니? 길을 환하게 밝혀주겠니?
내가 너 때문에 망가진 것 같아서 뭔가 두렵기도 작도 없고 길은 소녀처럼
보지 못한 그런 밝게 비춰주는 작고 여린 소녀.
설레이고 오직 십배 <laughs> 꿈들이 솜사탕처럼 <laughs> 받았나.
아니야, 주인 밖에 열사를 받게 되는 이유 너가 군 요정이 나를 찾아보자 요정의 소녀.
가동할까 그럼 많던데 우리 동산을 파괴하지 아까만 먼저 비움을 시간 문제 사회 문제
빛나 빛나 다들 모르는 여린 소녀일 뿐인걸.
감사합니다.
야, 너 실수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아니야 말로 아니 너무 웃겨.
아, 이걸 계속 웃지 마. 싶은 건데 너 때문에 그럼 나오면 어떡해.
아 그러니까 나 너무 실수 엄청 많았거든.
니도 잘하자.
그러지 마. 응.
우리도 우리만의 실력을 보여주는 거야!
안녕하세요. 나의 마음을 들어줘.
들어줘.
끔찍합니다. 마시멜로우.
가방입니다.
듣기가 그냥 싫을 정도.
야, 있잖아, 난 말이야. 아직 아무도 말하지 못한 비밀이 있어.
말을 못하고 전하지 못한 비밀이 숨겨져 있어. 그걸 말하게 되면 멀어질까 그런 고민 많이 했어.
들어줘, 지금 듣고 있는 거지. 아직 마음 들지 않았지만, 들어줘, 지금뿐인 걸 들어줘.
말을 할 수 없은 순간에 지금 이 순간이야. 모든 건 너에게 향하고 있어. 화살처럼 쏘면서 마음은 비키고 아프는 걸 비밀일 수도 있겠지.
듣고 있니? 아직 우리에게 다시 말해야 하는 걸. 아, 다 듣고 있는 거니? 보면 듣고만 서려. 네 마음을 보여줘. 네 안에도 아직 듣고 있니?
내 모든 비밀들을 들어줘. 머릿속 핑핑 돌아가는 기분이야. 소장 마음 시끄러져 시끄러지 말쉬.
정말 아직 들을 마음이 됐니? 아주 근사할 거야. 끝까지 들어줘. 내 마음이 밟힐 때까지.
밟아줄게. 내가 한 모든 일 잊지 마라. 그 말 너가 잊지 말아줘. 복수해줄게. 예. 감사합니다. 나는 뭐 실망하고 있어. <laughs> 왜 못 삐져? 왜 못 삐냐고. 아니야.
왜? <laughs> 내가 그런 잘못한 거 없을 텐데 너 나한테 사과해야 될 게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런 거 있잖아.
놓고 만지지 않아서 너 성형했잖아.
어? 뭐 성형이야. 인성 논란.
너 진짜 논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린 아직 끝나지 않았어.
맞아요. 수리
수렌입니다요.
중에 짱이에요. 진짜.
어, A 봐도 되는 실력이요.
미래 끝나지 않았다고 말해주고 싶어. 미래에는 모르니까.
끝나고 싶지 않았어. 나도 내 자신이 없어져서 나 혼자 고생하는 걸.
길고 긴 미래여 난 끝나고 싶지 않아. 나의 실력을 보여주지 못해서
끝나진 않았다고 날 비난하는 애들에게 밟아줄래 기다려봐 보여줄게.
끝나진 않아 두렵지 않아 나의 손을 잡고 묻지 먼지를 털어
안 된다고 말하지만 내 미래는 내가 정해.
만만하게 보지 마 이게 난 아직 끝나지 않았다 시작했는데 기다리지 마.
나의 미래 내가 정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지 앞에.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연예계 영원하기. 과연 영원하게 남을 수 있을까요? <laughs> 다 봐.
어, 니.
네, 그 음이 하나도 안 들어가세요 지금.
피드백도 하나도 안 고쳐줬고요.
영원하면 할수록 너와 멀어져가는 기분이랄까. <laughs> 영원하기라는 단어는 너무 따분해.
연애도 약속해요. 당신 너무 좋아서 당신 곁에 영원히 있고 싶어.
지구에 사는 모든 생명체는 사랑을 나누면서 사는 게 아니야.
곁에 있고 싶어 곁에 있겠다고 약속해. 너를 보면 할 말이 없어져 버려.
나는 내 옆에 사랑 당신이 나보다 행복했으면 좋겠어.
연애했으면 좋겠어. 너무 망상해버렸어. 너도 날 몰라.
부디 매일 웃어줘. 당신의 모든 걸 위해서 나는 희생할 수 있을 거야.
좋아 단지 영원해서 너무 좋아 너무 좋아서 버렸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웃겨. 뭐 웃겨. 와, 볼일 때 뭘 웃기냐.
자 안녕하세요 시비야.
하지마. 놀리는 거야. 똑같게 뭐야. 우리는 진실된 형편없어요.
사랑. 아, 쿠잉 그냥 하지 마세요.
누군가는 이야기를 해. 다들 진실된 사랑이 필요 없다고 손대면서 이야기를 하지.
뭐야? 진심으로 사랑하는 거 내가 진실된 사랑이라고 느낀다면 결말이 어떨까나.
거짓말이라도 날 속이더라도 너만은 믿고 있을게. 난 진실된 사랑을 믿고 있으니까.
잊는다는 거 모든 걸 잊어버린 거 I want you 너와 같이 내가 진실된 사랑을 찾을 때까지 노력할 거야.
나의 진심이 부족하더라도 두 손을 잡고 너와 헤쳐나갈 거야 원하도록.
기다렸어 너와 함께하는 사랑 고마워 끝까지 나갈 거야.
모든 사람들이 진실된 사랑이 찾기가 어렵다고 엄마가 이야기하시더라.
My interview love world들은 기억할게 죽도록 진실되게 기억할래. 감사합니다.
투표해주시죠 인스타그램에
좋아요.
아 노래 빼고는 춤 괜찮았다.
춤은 아 댄서가 왜 그러던데요?
나는 인스타그램에서만 널 좋아해 사실대로 말하면 너무 겁나는 걸.
날 찾아봐 나가 올린 스토리까지 언제 나한테 메시지가 올까?
자꾸 자꾸 힘들어 어디 가든 비교당하는 나.
수십 번 기다려도 넌 도대체 하트를 누르지 않더라. Please press the heart.
바로 그거일 뿐 널 찾다가 또 지치고 널 찾아 나의 일상.
난 언제든 괜찮아 말야. 제발 날 좀 바라봐줘. 부탁이야 나만의 인스타그램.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진심을
진심을 닫기를.
보여서 되게 웃겼어요. 아련했어. 아련한 노래인데 춤에 막 신나.
넌 아직 모르는 것 같더라고. 진심을 전하기가 어려워. 너에게 다가가지도 못하면서.
다가가도 되려나 아직 왕성하지 않았는 걸 진심이 닿을 때까지 나 좀 도와줄 수 있니?
왜 이제서야 진심을 전하게 됐을까 싶고 아쉽기만 한 엔딩인데 우리 진심으로는 우리인 것 같아.
아직 해보지도 않았는 걸 나 혼자 만족하고 나 혼자 좋아하고 내 진심이 전해지기를
알려줄 수 있는 상처받을까봐 말은 못했지만 용기 내서 말해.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르잖아 진심을 받아준 누군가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